사도신경 고백인가 교리인가 제삼십사 강 그리스도의 고난은 실제로 일어났는가? 두 번째 의문은 그리스도의 고난은 실제로 일어났는가입니다. 이러한 물음은 그것은 환상일 뿐이라는 영지주의 주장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신성은 믿지만 그의 인성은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신성을 가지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실 때 고통을 느끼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의 신체는 하나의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장은 그의 인성을 부인한 데서 비롯되었으며 그가 가진 신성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사람이 되셨기 때문에 신성은 없어지고 인성만 가지신 것도 아니며 이때까지 신성을 가지고 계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만 인성을 잠깐 가진 것도 아닙니다. 그의 신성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도록 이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십니다. 그의 인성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도록 괴로움과 고통을 느끼게 하십니다. 반신 반인이 아닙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고 백 퍼센트 사람이십니다.